경주, 수학여행 필수 코스이자 신라 천년 유적의 도시로 알려졌지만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경주 황리단길은 성지로 통하는 핫스팟입니다. 낮에는 천년고도 신라 유적들이, 밤에는 야경 테마들이 화려한 조명을 밝혀주는 경주는 보문 호수를 중심으로 형성된 대규모 숙박단지와 함께 맛있는 메뉴들까지 합세하여 매력적인 일박 이일 여행지로 급상승 중입니다. 이처럼 경주 여행에 변화가 생기면서 포항 경주공항이 새롭게 주목을 받게 되는데, 최근 명칭을 변경한 포항 경주공항은 그간 부담스러웠던 수도권과의 거리를 김포 포항 경주 노선으로 더욱 짧게 해주어 대체교통수단으로 떠올랐으며, 공항에서 렌터카와 카셰어링을 연계하여 보다 효율적인 여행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연중 경주가 가장 아름다울 때는 사월 초 도시 전체가 화려한 벚꽃에 파묻힐 때로 매년 수령을 높여가는 경주 벚꽃길은 이미 진해와 나란한 규모와 아름다움을 자랑하며 낮과 밤을 화려하게 물들여 찾는 이들의 마음을 한없이 들뜨게 하는데, 대표 스팟인 보문호수와 김유신 장군묘에 도시 전체 가로수에서 동시에 벚꽃이 만개합니다. 어둠이 내리면 경주는 낮보다 더 활기차고 생동감 넘치는 매직아워가 찾아옵니다. 신라 유적들이 화려한 조명을 받아 신비로움을 더해주는 천년야행은 동궁과 월지에 비친 궁궐 반영 색감이 화사하게 살아나면서부터 시작되며 호수에 비친 반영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오후부터 주차장은 만차가 됩니다. 밤이 깊어지면서 야행객들의 발걸음들은 반월성의 환한 불빛을 따라가다 다시 첨성대로 내려와 다양한 각도에서 개성 넘치는 인증샷을 담은 후 낮에 본 경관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의 인왕동 고분을 따라 걷다 보면 어느새 웅장하고 화려한 자태를 뽐내는 야경종착지 월정교에 도착하게 됩니다. 경주 야경길은 마치 천년 전 신라의 밤길을 걷는 듯한 착각에 빠질 정도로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을 품은 존재감 높은 경주의 볼거리로 정착하였으며, 최근 개장한 황룡사역사관 구층 목탑의 화려함이 야경꾼들의 걸음을 더 바쁘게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경주에서 가장 핫한 곳은 서울의 경리단길 명칭을 응용한 황리단길로 황남동을 중심으로 한옥카페와 맛집, 여러 개성 넘치는 가게들이 밀집된 곳으로 처음에는 큰 도로가 중심이었다가 지금은 골목 깊숙한 곳까지 상권이 확장되었습니다. 젊은 층들이 몰리자 옛 한옥집을 리모델링한 한옥 컨셉 카페가 순식간에 붐을 일으켰고 발전에 가속도가 붙은 황리단길은 이제 웬만한 신라유적지보다 인기가 높아져 경주 관광의 중심 역할을 하며 젊은이들이 경주를 찾는 가장 큰 이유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황리단길은 야경명소와 인접하여 밤늦은 시간까지 젊은이들의 발걸음이 이어집니다. 누구나 어떤 이유에서든 한 번 이상은 가본 적 있는 불국사지만 내밀한 히스토리를 미리 읽은 후 입장하면 모든 것이 새롭게 보이는 곳으로 한국 대표 건축물답게 국보인 두 탑을 중심으로 높낮이와 경사도를 잘 활용한 불국사는 건축물과 정원, 숲 등 모든 곳에서 디테일과 완성미가 넘쳐나 눈길 닿는 모든 곳이 곧 스팟이 됩니다. 산 전체를 노천박물관이라 부르는 해발 오백 미터에 못 미치는 경주 남산은 관광도 등산도 아닌 유적지 답사 개념으로 전체 루트를 파악 후 출발해야 하며 반나절 이상을 할애해야 하는 코스로 골짝과 기슭에서 수많은 예술성과 역사성 높은 보물급 불상들을 마주할 수 있으며 산 입구에서 만나는 삼릉소나무 숲은 거대한 동양화 화폭 속에 들어온 기분을 들게 합니다. 보문호수는 걸음으로 감당이 힘들 만큼의 거대한 인공호수로 명품 벚나무 산책길이 있고 수많은 호텔과 레저시설, 테마 명소들이 갖춰져 있어 관광특구 역할을 하며 넓은 호수를 바라보며 산책할 때 느끼는 해방감은 보문호수만의 특별한 매력으로 가로등 밝혀진 밤호수길 산책의 운치는 낮과는 비교가 안 될 만큼 아름답습니다. 양동마을은 포항과 경주 사이에 위치하는 원형 보존이 매우 잘된 유서 깊은 양반집 성촌으로 많은 지정문화재를 보유하고 있으며 성리학자 이언적 선생의 다수의 문신들을 배출한 곳이라 조선의 택리지에 언급될 정도로 풍수지리적으로 최상급의 길지라는 점과 마을이 보유한 문화와 건축 양식, 교육과 학문, 예술적 성과물 등 다방면에서 주목을 받는 곳입니다.
감포에서 양남까지 길게 동해바다를 접한 경주에는 해변 명소들도 많습니다. 문무대 왕릉 위로 뜨는 일출의 장엄함은 다른 곳 일출에 뒤지지 않으며 일출의 감동은 인접한 감은사지로 연결되어 문무왕의 업적들을 자세히 살펴볼 수 있게 합니다. 본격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한 양남해변 주상절리대 둘레길은 파도소리와 바다뷰를 동시에 즐길 수 있어 찾는 발길들이 매년 꾸준하게 늘고 있습니다. 엄청난 스릴과 재미를 동반하는 경주월드 놀이기구에서 쏟아지는 즐거운 비명소리들은 젊은이들에게 경주를 방문하게 만드는 또 하나의 중요한 동기를 부여합니다. 경주는 커피 역사가 깊고 바리스타들의 수준 또한 평균 이상이며 십 년을 넘긴 경쟁력 있는 카페들이 많아 수준급의 커피를 즐길 수 있으며 보문단지 입구 맷돌 순두부와 첨성대 부근 쌈밥집들은 여전히 경주 맛기행의 중심에 있고 맛집 리스트가 가장 많은 곳은 황리단 골목이며 유명 쫄면집과 김밥집 앞 대기줄 또한 길며 경주를 떠날 때는 황남빵과 찰보리빵 가게에서 선물 포장을 고를 수 있습니다. 수학여행 중심지였던 신라천년고도 역사도시의 올드한 분위기가 황리단길과 화려한 야경, 다양한 이벤트가 넘치는 젊어진 여행지로 변신하면서 수십 년간 고착되었던 경주의 기존 관광 이미지와 경계가 허물어져 이제 주말과 성수기 구분이 없어진 사계절 활기찬 복합 관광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여행온 경주여행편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하시면 여행의 즐거움이 계속 이어집니다.